안녕하십니까. 어, 이스라엘 소식입니다. 이스라엘 경찰 조직과 국경 경찰을 관할하는 벤-그비르 국가안보 장관이 지난 삼 일 예루살렘 성전산을 방문하여 약 십삼 분을 머물렀다고 합니다. 이곳 성전산은 역사적으로 요르단이 통치하다가 천구백육십칠 년 이스라엘이 육일 전쟁에 승리하면서 자신들의 영토로 편입시킨 곳입니다. 이곳에 세워진 성전산은 유대 종교적으로 볼 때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이삭을 바치고자 했던 모리아산이며 예루살렘 성전이 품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슬람 종교적으로 이곳은 이슬람교 메카 메디나에 이어 세 번째 성지로서 모하메드가 이곳에서 하늘을 다녀왔다는 전설이 있는 알-아크사 모스크가 있는 신성한 곳으로 간주되는 곳입니다. 이에 이곳을 점령한 이스라엘은 성전산 위에 건설된 이슬람 사원에 대한 관리권은 요르단과 팔레스타인에게 넘겨주고 외곽 경비만 맡기로 하여 현재 이르렀습니다. 이곳을 방문한 벤 그리브 장관은 반아랍 인종주의를 선동한 혐의로 이미 유죄를 받은 전과가 있을 정도로 네타냐후 내각에서 가장 극우주의자입니다. 그의 성전산 방문으로 지난달 이십구 일 취임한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의 외교 스텝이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네타냐후가 아브라함 협정에 의하여 상호 교류를 시작했던 아랍에미레이트 방문 일정이 전격 취소된 것입니다. 튀르키예를 포함하여 오십칠 개 회원국이 모인 이슬람 협력기구도 비판 성명을 내었고 중동의 맹주를 자처하는 사우디아라비아도 성명을 내어 성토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내셔널 뉴스에 따르면 터키 외무부 장관 메블루트 차우쇼글루는 지난 사 일 엘리 코엔 이스라엘 외무장관에게 이타마르 벤 그리브 국가안보장관의 성전산 방문을 용납할 수 없다라고 강력히 항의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미국과 사이가 벌어지면서 중국과 우호를 정진하고 있는 사우디아라비아가 공개적으로 성전산 방문에 대한 규탄 성명을 낸 것은 바이든 행정부로서는 반갑지 않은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친이스라엘 성향을 가진 미국의 조야라 할지라도 사우디아라비아와 중동 이슬람 국가들이 자신들의 성지라고 믿는 성전산 문제에 대해서는 절대 양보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팔레스타인의 성전산 문제는 종교와 정치 그리고 외교가 혼재되어 있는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인 셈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